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강원도 홍천군 두촌면 괴성리 소재하고 있는 계획관리지역 전 943제곱미터 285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현재는 농사를 짓지 않고 좀 묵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동네에서 들어오는 입구 방향이고 서울 양양고속도로 동홍천 IC에서 들어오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주변에 보이는 산은 전체가 다 국유림이 되겠습니다. 여기는요. 보시면 여기는 이제 정식으로 주택을 짓고 사는 분들은 거의 없고, 이렇게 보시면 농막을 놓고 사는 분들이 이렇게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요. 해발이 약 한 640고지, 650고지 되는 이제 높은 지대에 위치하고 있고요. 동홍천 IC에서 차로 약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전후 걸리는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울에서는 1시간 초반, 중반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용도로는 이렇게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이동식 주택이라든가 농막 놓고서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기 좋고요. 해발이 높다 보니까 공기도 좋고 자연환경이 상당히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평지로 돼 있어서 토목공사는 별도로 필요 없고요. 아래 지금 이제 포크레인이 지금 작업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토피만 제거하게 되면 바로 농사를 지어도 되고 이렇게 농막 놓고 생활하기에 전혀 문제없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주변을 하늘에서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